반갑습니다. 불당 이동성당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컨셉은 강미원 식당의 강식당입니다. 후! 네, 강미원 신부로 변신을 했습니다. 오늘 만들 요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보시죠. 자, 오이를 넣고 그냥 소금을 그냥 대충 뿌려요.
대충 예쁘게 뿌려요. 그냥 대충 뿌려요.
그냥 막 뿌려요.
막 뿌려요? 네, 예쁘게요. 오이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하고 뿌리는 거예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한 십오 분쯤 지난 상태에서요, 오이를 한번 절구고 있는 그 오이를 디비 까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뒤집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요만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한 백 개쯤 되는 게 집에서 저기 거시기 할 거면 요만한 스댕대야는 있을 텐게 요놈이 한 요만큼 되고, 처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막 저기 뭐냐 거시기 뭐냐 소금을 뿌리고 십오 분 뒀다가 비비 까요. 그냥 한번 뒤집고 또 한 십오 분 있는겨. 그럼 소금 저기 뭐냐 오이를 소금에 절이는 건 끝나요. 오케이? 소금에 너무 오래 해놓으면 이게 삼투압인가? 그 거시기 해갖고 오이에서 물이 나와갖고 이렇게 되는겨. 이거 버려야 돼요. 버려요. 지금까지 재료 손질을 모두 다 마쳤습니다. 재료 손질이 다 끝나게 된다면 이제 음식 만드는 건 일도 아닙니다. 재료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까지 준비된 재료를 가지고 오이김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준비만 다 된다면 문제없이 그냥 하면 돼요. 자, 일단 장갑을 낄 거예요. 그러면은 오이가 준비됐지요? 뭐부터 넣냐? 뭐 그냥 맘대로 넣어요. 부추, 정구지라고도 해요. 자, 살살 썰어 넣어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넣어요. 이게 뭐야? 멸치액젓 넣어요. 마늘하고 생강 조금씩 넣어요.
새우젓은 진짜 한 숟갈이에요. 네, 넣어요. 양파 넣어요. 이건 설탕 대신에 매실액기스인데요. 이것도 어떻게 넣냐? 일단 그냥 너의 몸에 좋은 거니까 한 더 숟갈쯤, 세 숟갈 되었네. 됐어요. 소금 넣어요. 넣고 이제 버무리면 돼요. 볼까요? 자, 넣고 막 치대요. 밑에 양념들이 이렇게 내려가 있으니까 아랫부분까지 잘 치대서 하다 보면 양념들이 고루고루 잘 섞이게 될 겁니다. 아주 색깔이 그럴싸해져 보이는데, 자, 밑에 있는 양념들까지 잘 위로 올려줘가면서 잘 버무렸습니다. 얼추 그럴싸해졌습니다. 자, 이제 다 마치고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다 만들었습니다. 시식을 해봐야겠죠? 오이하고요, 전구지 좀 좀 하고 양파 하나 올려서, 자, 별걸 다 하네 진짜. 야, 좀만 그냥 와봐 이제. 와, 그냥 와. 놓고 놓고 와. 놓고 오라고. 먹어. 야, 네가 먹어보고 맛있는지 맛없는지 여정 먹어서 맛있긴 할 텐데, 그치? 얘기 좀 해줘. 양파 크다, 야. 좋다. 내가 너, 어, 먹어, 먹어. 내가 너 찍어줄게. 야, 쩐말 맛이 어때? 진짜요? 너희 유튜브 올라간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진짜요? 좋아, 와서 찍어.
어, 거짓말이면 제가 절대 저는 거짓말 안 시켰어요. 거짓말을 했다면 쩌만이가 아마 거짓말을 했을 거고, 얘는 근데 음식 갖고 맛없는 걸 맛있다고 하는 애는 아닙니다. 어찌됐든 오늘은 그냥 오이 김치, 뭐 오이 소박이는 뭐 별거 아니에요. 여기다 그냥 갈라갖고 그 안에다 우겨넣고 당근 뭐 이거 똑같이 해갖고 하면 그거 오이 소박이 싹 잘라갖고 그냥 이렇게 해갖고 저기 하면 오이 김치요. 오늘은 오이김치를 그렇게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맛있게 해 드셔보시고요. 구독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시요? 구독 좀 눌러요. 다음에 봐요. 안녕.